안녕하세요. 홈가든넷입니다. 오늘은 뿌리 과습, 과습과 뿌리 건강, 뿌리 썩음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실내에서 식물을 키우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과습으로 인해서 식물이 죽는 것인데요. 음, 저도 여러 번 죽여봤는데 경험이 많은 사람이라도 뿌리 과습으로 인해 흔하게 식물을 떠나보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뿌리 과습은 식물에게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고 대처하기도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은데요. 뿌리 과습이란 뭐냐? 뿌리 과습이란 이 흙이, 화분의 흙이 계속 젖어 있게 되면서 흙이 썩으면서 뿌리가 같이 썩어서 식물 전체가 죽게 되는 걸 뿌리 썩음, 과습 그렇게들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과습의 원인은 말씀드린 대로 물이 항상 젖어 있어서 생기는 건데, 그렇다면 왜 흙이 항상 젖어 있는 상태가 되느냐? 겉흙이 마른 상태에서 물을 줘야 되는데 자주 주게 되면 쉽게 과습이 올 수 있고요. 또 겉흙이 마른 걸 확인한 후에 줬는데도 장마철이나 햇빛도 약하고 공중습도도 높고 겨울에는 또 성장이 그렇게 활발하지 않고 약간 휴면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증산작용도 적어지고 또 겨울에는 기온이 낮으니까 증발량도 자연히 증발하는 양도 적게 되고, 그래서 장마철과 함께 겨울에도 의외로 과습으로 인해서 뿌리가 썩으면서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화분 크기도 과습에 영향을 주는데요. 식물 사이즈에 비해서 화분이 너무 크면 아무래도 많은 면적이 젖어 있고 이 식물이 빨아들일 수 있는 양은 적게 되면은 오랫동안 젖어 있으면서 흙이 또 쉽게 썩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키운다고 처음부터 작은 모종을 큰 화분에 심는 것은 굉장히 좋지 않고요. 적당한 사이즈에 심어서 점점 화분을 크게 바꿔나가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과습의 원인은 흙이 젖어 있는 거라고는 하는데, 그러면 젖어서 어떻게 돼서 썩는 것이냐 했을 때는 음, 어떤 사람은 곰팡이 때문이라고도 하고, 어떤 분은 또 뿌리가 젖어 있으면 공기층이 없어져서 숨을 못 쉬어서 죽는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근데 좀 그나마 굉장히 맞는 것처럼 들리는 거는 병원균에 의한 흙이 썩으면서 병원균이 흙을 썩게 하면서 같이 덩달아 뿌리까지 썩게 하는 게 좀 과학적으로 들렸는데요. 혐기성 박테리아라고 해서 이 박테리아가 산소가 없는 곳에서 주로 사는 것들이라 이것이 계속 젖어 있으면 산소량이, 산소가 들어갈 틈이 없어지고 그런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그 혐기성 박테리아, 미생물, 나쁜 미생물이 번식을 하면서 그것이 흙을 썩게 하고 뿌리를 썩게 하는 걸 얘기를 하는데, 그게, 그게 좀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과습은 어떻게 예방을 하느냐? 가장 중요한 거는 물을 줄 때 이 마른지를 확인을 하고 물을 충분히 주는 게 어, 기본 원칙이고요. 그래서 한두 마디 손가락으로 이렇게 파봐서, 파봐서 마른 듯하다. 그리고 특히 이런 잎이 두꺼운 필로덴드론 버킨인데요. 잎이 두꺼운 식물인 경우에는 또 물이 어느 정도 없어도 잘 견디는 편이기 때문에 흙이 말라서 물을 줘야겠다 하면 한 하루 이틀 정도 또 참았다가 물을 주시는 게 오히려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이더라고요. 어, 너무 아낀 나머지 자주 들여다보게 되면 아무래도 물을 한 번이라도 더 주게 되니까요. 좀 참았다가 물을 주는 게 오히려 과습을 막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물이 젖었다가 다시 말랐다가 다시 젖었다가 다시 말랐다가를 반복하는 식으로 키우는 것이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분갈이 할 때 물빠짐이 좋게 하는 흙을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일반 판매하는 분갈이 흙을 그대로 쓰기보다는 뭐 식물에 따라서는 그대로 써도 무방한 경우도 있지만요. 물빠짐을 좋게 해주는 펄라이트나 수치나 화산석, 굵은 모래, 마사라고 하죠. 바크 같은 암석, 이런 큰 무기물 형태의 것을 첨가해 주어서 많이는 한 오십 퍼센트까지도 음, 섞어서 쓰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펄라이트만 오십, 일반 분갈이 흙을 오십 이렇게까지도 하시는 경우도 있고, 보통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섞으면 공기 통풍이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비교적 물을 좀 자주 줘도 뿌리 과습이 쉽게 오지는 않게 됩니다. 원리는 마찬가지로 그 혐기성 박테리아는 산소를 싫어하고 산소 있는 곳에서 살지는 못하기 때문에 이 공기가 잘 들어가면 그런 나쁜 박테리아가 살지 못하기 때문에 과습이 안 온다는 것이죠. 뭐 단점이 있다면 물을 좀 자주 줘야 될 수 있다는, 빨리 아무래도 빨리 마르고 물을 가지고 있는 양 자체가 적기 때문에 음, 자주 확인하고 자주 또 물을 주는 주기가 짧아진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런 토분, 토분을 이용하시는 게, 토분은 이 측면으로 모든 면으로 통하기 때문에 공기가 통할 수 있기 때문에 수분 증발이 이쪽 면으로 전체적으로 이루어져서 뿌리 흙이, 흙이 금방 마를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과습이 쉽게 오지 않고요. 또 이런 슬립분이라고 해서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공기 구멍이 위쪽까지 올라오고 요 중간에도 공기 구멍이 있거든요. 공기 구멍이 있어서 통풍이 아무래도 잘 되고, 음, 또 이런 토분에 비해서 이런 연질의 플라스틱 화분은 이렇게 눌러주면 그 사이에 간-, 간격이 생깁니다. 그래서 공기가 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또 좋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아무튼 슬립 화분이 토분 다음으로는 슬립 화분이 좋고, 일반 플라스틱 화분은 아무래도 통기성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어, 과습에 민감한 식물에는 음, 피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물 주는 것을 주의해서 흙이 마르고 젖은 상태를 반복할 수 있으면서 흙 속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것이 과습 예방의 가장 좋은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찾아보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혐기성 박테리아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좋은 미생, 좋은 박테리아, 좋은 미생물이 그런 혐기성 박테리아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과습을 막는 혹시 미생물이 있는 건지 한번 찾아보고는 있는데, 그런 자료는 아직 그거에 대해서 뭐 이엠수를 뿌려주면 뭐 좋다 이런 얘기는 들어보긴 했는데, 어떻게 그게 과습에 좋은 건지 어떤 건지 조금 더 알아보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과습을 미리 예방하는, 예방하는 거대로 잘 해주시면 좋고, 근데 이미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과습이 오기도 하거든요. 과습의 현상으로는 잎이 좀 잎 끝이 갈변한다든지 전체적으로 누렇게 되면서 잎이 떨어진다든지, 성장을 할 시기인데 성장을 못하고 있다든지, 그리고 확연하게 이런 줄기 부분이 물르거나 죽어가는 게 보이면 물론 과습을 일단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물, 물론 뭐 물을 안 줘서 갈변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병충해나 다른 원인으로 온도나 햇빛이 너무 강해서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음, 식물이 시들해지고 죽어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대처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런 증상이 있으면 혹시 과습은 아닐까 한번 의심을 해보시면서 이것을 화분과 분리해서 뿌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꺼내보면 건강한 뿌리는 흰색이거나 흰색에서 약간 갈색인 경우도 있, 있는데요. 이게 약간 이렇게 만져봤을 때 건강한 느낌이 듭니다. 힘이 있고, 근데 뿌리 과습으로 뿌리가 썩은 것은 만졌을 때 부스러지고 으깨지고 잘 떨어지고 뭐 안 좋은 냄새도 날 수 있고요. 그런 것이 과습임을 이제 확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아 이제 과습이 확실하구나 했을 때는 어떤 조치를 취하느냐. 물론 이렇게 들어봤을 때 과습이 아니면 다시 심어주면 되죠. 근데 다시 심는 과정에서도 또 약간 식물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비한, 과습에 비하면 그 스트레스는 좀 그래도 음, 비교적 쉽게 극복이 가능하니까요. 일단 과습에 대해서 항상 의심하고 조치를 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초기 과습이고 과습이 조금 의심이 되는 정도다 그러면 어, 지금 이렇게 해놓은 게 있는데요. 이 얼마 전에 Dragon scale, 알로카시아 dragon scale인데 물을 조금 긴가민가 한 상태에서 이게, 어, 이런 플라스틱 슬리폰에 심었긴 했는데 굉장히 물르고 이 끝이 갈변하면서 자꾸 물컹물컹할 정도로 되면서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플라스틱 분에서 꺼내서 그냥 약간 노출된 상태로, 흙이 완전히 전면이 사방이 다 노출된 상태로 며칠 뒀다가, 그러면 흙이 금방 마르거든요. 금방 말라서 과습이 아직 뭐 올 것 같은 초기, 완전히 초기 단계에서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좀 회복한 것 같다 그러면 다시 옮겨 심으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고, 또 과습이 이제 많이 진행이 됐다 그러면은 그 썩은 부위를 제거를 해줍니다. 제거를 해주고 조금 의심이 가는 뿌리까지도 심하게 제거를 해주고, 여기서 이후로부터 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가장 그냥 소극적인 방법은 그대로 그냥 다시 썩은 뿌리만 제거하고 새 분갈이 흙에 심는 방법이 있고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방법으로는 과산화수소를 희석해서 그것에 뿌리를 담가두는, 한 이 분 정도 담가두거나 아니면 직접 뿌려주는 그런 방법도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과산화수소가 이제 물과 산소로 바뀌면서 산소가 이 나쁜 박테리아를 죽이게 되는 거죠. 그런 살균 효과, 그것을 이용하는 건데, 그 산소가 박테리아도 죽이지만 이 식물 조직도 어느 정도 손상을 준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꼭 좋은 방법이냐, 어떤 분은 그렇게 뭐 몇 년간 내가 해봤는데 아무 이상 없더라 하시는 분이 있고, 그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도 아니고 오히려 식물에게도 안 좋고 과산화수소 하기도 번거로운 다른 쉬운 방법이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하느냐 하는 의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게다가 뭐 이런 농약도 한번 사보긴 했었는데요. 살균 해주는 음, 그렇게까지 해보기보다는 가정에서는 어, 그 뿌리를 흙을 좀 털어내고 일반 주방 세제를 좀 희석해서 씻어주는 것도 살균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산화수소라는 것의 작용도 결국 산소이기 때문에요. 어, 몇 시간 정도 뿌리를 공기 중에 노출시켜서 말려주는 것도 균을 죽여주기 때문에, 이게 혐기성 박테리아이기 때문에 산소에 노출되면 살지를 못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말려주는 것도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그 뿌리를 대야 같은 것에 물을 담가서 뿌리가 반쯤 잠기도록 하는 식으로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 비누로 살살 씻어서 공기 중에 몇 시간 정도 말려서 다시 심어주는 게 음, 하기도 쉽고 과산화수소 같은 거 뭐 필요 없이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그런 식으로 과습에 대해서 대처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쓰고 있는 방법은요, 과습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물을 주면 특히나 이 아래쪽에 물이 많이 고이게 됩니다. 저는 배수층을 깔지 않고 그냥 흙을 바로 쓰기 때문에 이쪽에 물이 고이게 되거든요, 많이. 그러면 여기 이 화분 구멍에 이런 키친타월, 키친타월 돌돌 말아서 화분 구멍에 이렇게 심어서 이쪽으로 꽂아가지고 이렇게 두면 이 고여있던 물이 많이 뚝뚝 떨어지거든요, 많이. 상당히 번거롭긴 한데 어, 굉장히 아끼는 식물이라면 물 주고 나서 과습이 올 것 같다, 장마철이다 그럴 때는 한번 그런 식으로 해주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또 통풍이 아주 잘 되는 곳에 두거나 선풍기를 틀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토분 중에서는 이쪽으로 공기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이쪽으로 공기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이 굽을 조금 이렇게 깎아주는 줄이라고 그러죠? 도구 중에 그걸 이렇게 깎아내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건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공기 구멍으로 보다 통풍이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죠. 아니면 이런, 이런 냄비 받침에 올려두면 이런 그런 굽을 깎지 않아도 이 밑면으로부터 통풍이 잘 시켜줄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 예방이 최선이고, 그래서 통기성이 좋은 분갈이 흙을 사용하시고 반드시 굵은 모래나 기타 펄라이트 같은 거를 꼭 섞어서 해주시고, 통풍이 잘 되게, 통풍이 잘 되게 해서 이 화분이 빨리, 빨리 마르고 또 물을 주고 또 빨리 마르고 또 물을 주고 이런 상태가 되도록 관리를 하시는 게 뿌리 과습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뿌리 과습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